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살기를 힘쓰는 여러분을 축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돈과 권력에 무너지지 않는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열왕기상 21장 1절에서 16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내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살펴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내면의 고백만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믿음이 있다고 말한다 하더라도 삶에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말씀에 순종하는 자라면 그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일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봇은 행동하는 신앙인이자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왕에게 포도원을 팔지 않아서 왕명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자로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봇이 목숨을 잃을 각오로 지키고자 했던 이 포도원, 곧 땅의 의미를 안다고 한다면 나봇의 행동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상 길게 말할 수는 없지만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있어서 땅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죠. 그들에게 땅은 조상의 유산이자 하나님께서 조상에게 주신 기업이며 하나님께서 그 가문에게 주신 축복의 상징이자 언약의 표시였습니다. 땅을 유산으로 받을 자손들은 그 자신과 가문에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후대에도 큰 복을 내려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야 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토지는 다 내 것입니다. 레위기서 25장 23절 말씀에 순종하여서 토지를 팔지 말아야 하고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기쁨과 감사로 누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나봇은 아합으로부터 조상의 유산을 바치거나 돈을 받고 팔라는 압력을 받았죠.
자, 이때 나봇이 가진 믿음의 진가를 발휘를 했다라는 겁니다. 첫째, 나봇은 왕의 권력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권력자들이 있는데 고대 세계에서 왕은 진정한 의미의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였습니다. 자, 왕이 원하면 백성들은 노동력을 바쳐야 했고 재산을 비롯해서 자신들의 딸들까지도 왕에게 바쳐야 했습니다. 만약 이를 거부한다면 목숨을 보장받지 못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군인 다윗도 부하의 아내를 마음대로 욕보였을 뿐만이 아니라 부하를 죽이고 아예 자신의 부인을 삼았으니 여러분, 다른 왕들은 오죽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다윗 왕도 이랬는데 특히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라는 이유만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인 이 아합 왕은, 이세벨은 백성들에게 큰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죠. 그런데 그 왕이 나봇에게 포도원을 내어주어서 채소밭을 삼게 하라 말했습니다. 나봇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조상의 유산인 그 땅을 잘 간직하며 그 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행복하게 살아왔는데 위기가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그렇듯이 나봇 역시도 아합 왕, 특히 이세벨 왕비의 포악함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왕의 말을 거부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지 잘 알고 있었죠. 생활에 많은 지장이 있는 것은 물론이요, 목숨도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봇은 땅을 팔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죠. 하나님께서 그 땅을 기업으로 주셨다라는 믿음과 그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이 너무나 확고했기 때문에 왕의 권력이 바로 요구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땅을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권력에 무릎을 꿇고 신앙을 잃어버리거나 변질되는 신앙인들이 많이 있죠. 권위자에 순복해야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된 것은 우리가 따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모습이지요. 둘째, 나봇은 돈 앞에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권력보다도 무서운 것이 돈이죠. 권력은 몸을 움직이지만은 돈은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했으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직하면 그랬을까요?
자, 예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알고 섬기고 사랑하듯이 재물을 주인으로 알고 섬기며 사랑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어요. 우상과는 거리가 멀다는 그런 생각하는 현대인들은 그런 현대인들이었지만 사실은 그들에게 재물, 곧 돈은 얼마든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또 우상이 되어 있습니다. 아합은 왕의 권력으로 나봇에게서 포도원을 빼앗기지 못하자 돈으로 넘겨받으려고 했습니다. 돈을 줄 것이니 그 포도원을 달라고 했죠. 참으로 거절하기 힘든 제안이었습니다. 돈이면 다른 땅을 살 수도 있고 어쩌면 더 넓고 좋은 땅을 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돈이면 이전보다 더 윤택하고 편안하게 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봇은 권력에 무너지지 않았듯이 돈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같은 땅 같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조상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이 아닐 뿐더러 땅을 팔지 말라는 말씀을 대놓고 불순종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나봇의 믿음, 이 나봇의 신앙은 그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나봇은 이세벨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과 신앙을 귀하게 여겼을 것이고 칭찬하시며 하나님 나라에서 더 좋은 곳을 주셨을 것입니다. 물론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을 죽인 일로 인해서 그들의 피를 땅에 뿌려야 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여러분, 권력과 돈에 무너지지 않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 붙들고 여러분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런 때로는 타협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유혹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합 왕의 권면과 권고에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거절했던 나봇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권력 앞에 무너지지 않았던 나봇을 보게 됩니다. 돈의 유혹 앞에 무너지지 않는 나봇을 보게 됩니다. 그 땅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봇의 그 믿음이 우리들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환경 앞에 타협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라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뜻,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 놓여져 있는 이 모든 것들 주님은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래서 주님 마침내 승리하는 복된 은혜가 저들의 삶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